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 용인 오토허브 매매단지에서 알선 전문 딜러를 하고 있는 마이웨이 중고차 유관호 부장입니다. 중고차 구매 문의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최저가 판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5년도 전의 매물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의 마하 마이웨이 중고차 유부장입니다. 오늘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요 옆에 보이는 실버 바디 색상 사용하고 있는 렉서스사의 IS250 가솔린 차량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네, 해당 차량의 정확한 프로필은 여기 우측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간단히 정리해 드리자면 렉서스사의 IS250, 이제 달리는 차량의 대표적인 대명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차량 잔고장 없고 잘 나가는 차량 중 하나인데요. IS250 STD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고 가솔린 연료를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일단 성능 기록부 먼저 띄워드릴 건데, 보시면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또한 성능 기록부 상으로 오일류 부분이 새는 부분이 전혀 없다고 판정이 난 완전 all 양호 판정받은 성능상 일명 완무의 all 양호 차량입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이제 렌트리스 영업용 이력이 포함이 들어가지 않는 개인이 운영을 하던 차량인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색상 또한 이제 외관상 실버 바디 색상이고 관리하기 제일 쉬운 색상에다가 요 당시에 IS가 제일 많이 출고되고 제일 많이 잘 어울린다고 선택이 돼서 출고됐던 차량이 바로 요 실버 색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 차량 금액이 정말 메리트 있고, 그리고 주행거리가 앞서서 말씀 안 드렸는데 약 14만 킬로대를 주행하고 입고가 됐고요. 해당 차량 연식은 2006년식 6년형이에요. 그러니까 연도수로 따지면 15년 정도가 지난 차량인데 불구하고 오일이 새는 게 전혀 없고, 그리고 교환도 하나도 없는, 용도 변경 이력 또한 없는 개인이 운영을 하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1년에 10,000km도 못 탔어요. 해당 차량이 이제 연비가 좋은 편은 아닌데 이 차량 이제 잔고장이나 주행성이나 이런 부분에서 절대 뒤처지지 않는 차량 중 한 대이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 오늘 리뷰하려고 준비해봤고요. 해당 차량 금액부터 말씀드릴게요. 저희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 400만원도 안 하는 390만원에 잔고장 없고 잔고장이 너무 안 나서 문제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고장률이 적고, 그리고 주행성 하면 빠질 수 없는 렉서스사의 IS250 차량 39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외관 그리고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외관 설명드릴 건데, 설명드리기 전에 조금 아쉬운 점은 이게 이제 매매단지 건물 안에 주차가 돼 있는 차량들이 대부분인데 매매단지 주차 공간이 약간 협소해서 이렇게 외부 주차장에 주차해 놓은 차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이 차량도 그 중에 한 차량이기 때문에 광택이랑 상품화는 다 끝났는데 비랑 눈을 좀 맞다 보니까 약간 지저분해져 있는데, 만약에 구매하시러 오시게 되면 세차나 광택은 다시 한번 해드릴 것을 말씀을 미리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외관상 좀 지저분한 거 감안을 해주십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전면부 보게 되면 이때 15년도 전의 매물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의 세련된 외관 뽐내고 있는 중이고요. 양쪽으로 백화현상이나 깨짐, 까짐, 기스 전혀 없고 상향 라이트랑 순정 HID 라이트까지 아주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15년 지났지만 그래도 수입 세단이기 때문에 요 밑에 쪽으로 이제 전방 센서 그리고 라이트 워셔 포함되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사이드 부분 딱 오게 되면 보이는 거 있죠? 사제 휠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사제 부품은 잘 몰라서 이 금액대가 얼마인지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일단 18인치 사제 휠이 장착이 돼 있고, 그리고 저기 캘리퍼 부분도 지금 이제 빨간색으로 약간 도색을 해놓은 것 같아요. 바꾼 것 같진 않고 도색을 해서 네 군데 모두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캘리퍼를 모두 도색을 해놓은 상태다. 그거 참고하시면서 여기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앞에 40에서 50% 정도 남아 있고요. 지금 측면부 쪽 보게 되면 은색 바디라서 잘 티가 안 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기스나 데미지, 스크래치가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 조그만, 정말 조그만 문콕 한두 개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한 30에서 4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왼쪽으로 이제 렉서스라는 레터링, 오른쪽으로 IS350이라는 레터링 들어갔는데 해당 차량 350 레터링만 변경이 된 거고, 이 차량 실제로는 250이다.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뒤쪽에 이제 리어 스포일러 이쪽으로 올라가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트렁크 공간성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되면 뒤에도 이제 트렁크 깔판 같은 거를 깔아놓고 썼는데 지금 뭐 딱히 뭐 곰팡이 냄새가 나거나 많이 지저분하거나 하는 모습은 아니고, 요 깔판은 약간 흙이나 이런 게 묻어 있는 게 보이고요. 요 밑에 이제 순정 깔판은 정말 깨끗하게 보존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서 밑으로 공구랑 자켓 세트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까지 보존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는 큰 특이사항 없고 적정한 공간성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넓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 측면부인 조수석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 기스, 스크래치, 데미지 전혀 없이 정말 외관상으로 깨끗하게, 지금 약간 세차가 안 돼 있는 상태라 약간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신데 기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깨끗합니다. 요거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세차나 광택은 다시 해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옵션 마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실내 들어가기 전에 보이는 옵션 벌써 있죠. 도어 캐치 옵션 1열만 지금 운전석 조수석에만 도어 캐치 옵션 포함이 되고요. 도어 쪽 옵션 보게 되면 이쪽으로 전동 접이식 조절식 락 폴딩 기능 포함된 사이드 미러, 메모리 시트 1, 2, 3단, 그리고 창문이 all auto라 써있죠. up down이 4좌석이 모두 다 원터치로 가능한 전동 파워 윈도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부분 보시면 전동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동 시트랑 메모리 시트는 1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포함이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 파킹 브레이크 방식 채택해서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밟았다가 한 번 더 푸시해서 여는 거고, 이쪽으로는 이제 리어 전동 커튼 작동 아주 잘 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작동 아주 잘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라이트 부분 닦을 수 있는 라이트 워셔가 이쪽으로 버튼이 자리 잡혀 있고, 이쪽으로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스크롤 들어가고요. 밑으로 전후방 센서 활성화하고 끄는 버튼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동 핸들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 paddle shift가 왼쪽, 오른쪽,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순정으로 들어가는 모습 확인하시면서 오토 라이트랑 안개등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핸들 밑에 쪽으로 오시면 핸즈프리 관련된 볼륨 모드 조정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트립 컴퓨터 만질 수 있는 버튼 들어가고요. 요 밑으로 조그맣게 핸들 뒤편으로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이쪽으로 포함이 들어갑니다. 핸들 오른쪽에는 오토 레인 센서가 포함된 와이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실키로수 먼저 확인하시면 14만 4,622km, 연에 10,000km도 주행을 못한 키로수 확인하시면서 이쪽으로 보시면 순정 버튼 시동 스마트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으로 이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장착되어 있고요. 운행 모드, 파워 모드, 스노우 모드, 눈길 모드랑 이제 스포츠 모드 같은 파워 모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ECM 기능 포함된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로 보시면 순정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열리거나 닫히거나 틸팅 기능까지 다 해봤을 때 잡소리나 특이사항 전혀 없이 완벽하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닫게 돼도 루프 쪽에 큰 오염이나 그런 거 없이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틸팅 기능까지 보셨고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 순정 공조기 full auto dual 에어컨 기능 포함된 순정 공조기 자리 잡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오디오 관련된 화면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전원 들어오고 볼륨 조절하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밑으로 이제 디지털 시계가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밑으로 CD 플레이어가 하나 자리 잡혀 있고, 그 밑으로 또 마찬가지로 라디오나 오디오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재떨이랑 시거잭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깜짝 옵션이 여기 숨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 리더기인데 사제로 이쪽으로 장착을 해놔서 요 카드만 끼면 바로 작동이 되게 아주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1열은 이제 열선 시트 3단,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마찬가지로 운전석 조수석은 다 3단으로 조절이 되고 작동 아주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우드 그레인 쭉 빠지면서 이쪽으로 약간의 수납 공간, 이제 컵홀더죠. 컵홀더가 한 칸짜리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얘가 오픈하는 그 저기가 조금 특이해요. 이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제낀 다음에 뒤로 밀고 제치는 거. 그러면 이쪽에 컵홀더가 하나 더 들어가요. 요거까지 확인하시면 되겠고, 수납 공간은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이쪽으로 12V 시거잭, 그리고 AUX 단자가 여기로 빠진다. 그거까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앞쪽 1열 옵션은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이 IS라는 차량 자체가 이제 달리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차량 세미 튜닝 하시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 부분, 교환 부분이 참 많은 차량 중 하나예요. 근데 해당 차량 성능 기록부상 아까 보셨겠지만 교환 하나 없고 단순 교환조차 없고 오일 새는 거 없이 15년이란 시간 동안 개인이 운행을 했던 렌트리스 이력 없는 개인이 운행하던 차량이기 때문에 확실히 관리가 정말 잘 된 모습, 외관이나 실내 부분 다 볼 수 있고요. 아무래도 세월이 좀 지났기 때문에 지금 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런 짜잘한 이제 스크래치나 찍힘 현상들 요런 거는 이제 세월에 손때 묻은 손때의 흔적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지만 일단은 제 눈에는 거슬리기 때문에 언급 드리도록 하겠고요. 사실 근데 400만 원도 안 하는 금액에 수입차인데 옵션도 이제 내비게이션은 어차피 요즘에는 이제 핸드폰 내비를 많이 쓰시니까 크게 뭐 저기 한 거 없으시겠지만, 일단 후방 센서, 전방 센서까지 다 들어가고 버튼 시동에 paddle shift 선루프까지 다 들어간 금액에 수입 세단을 보실 경우 400만원 금액대에 요 정도 스펙대 찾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 한번 해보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중고차 구매하실 때 싼 것도 좋지만 엔진이나 미션 상태가 괜찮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뭐 이제 확인시켜 드릴 방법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보시면 참 좋겠지만, 일단 제가 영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엔진 부조 현상과 변속 충격과 엔진 소음 정도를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엔진 부조 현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엔진 부조 현상이 있는지 먼저 테스트를 해본다고 하면 요 3000 rpm까지 쭉 끌어올려서 한 3초에서 5초 정도 지속을 했다가 요거 엑셀을 딱 뗐을 때 바늘이 내려오면서 떨림 현상이 있는지를 보여드릴 건데, 자 보실게요. 쭉 내려오면서 위로 울컥거림이 전혀 없어서 엔진 부조 현상은 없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미션 변속 충격인데 이제 기어 변속을 하게 될 때 이제 차가 울컥거림의 정도를 보는 건데, 지금 해당 차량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테스트 해봤을 때 이 정도로 변속 충격이 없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변속 충격이 거의 없다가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아마 같이 찍어주시는 이제 촬영자분도 느끼실 건데 R에서 N, D, D에서 R, N 계속 움직일 때 움직임, 그 울컥거림 전혀 없으시죠? 확실히 이게 렉서스랑 인피니티가 차는 참 잘 만들긴 해요. 장모장도 없고 변속 충격 진짜 거의 없다가 맞을 것 같고요. 연식이 이 정도 됐는데도 불구하고 컨디션 정말 짱짱합니다. 짱짱하고 변속 충격까지 봤으니까 마지막으로 엔진 소음 한번 들려드리면서 해당 차량 리뷰는 이제 총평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 들려드리기 전에 일단 해당 차량은 이제 V6 6기통 2500cc 엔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가솔린 연료를 사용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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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숙합니다. 또한 이 밟는 차인데도 불구하고 연비가 12km가 조금 안 나와요. 리터당 12km가 좀 안 나오는 11점 몇 이렇게 나오는데 정말 연비 면에서도 괜찮은 녀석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엔진 소음 들려드릴게요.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진짜 진짜 정숙하고 그냥 지금 15년이 된 차가 이렇게 벨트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 다른 잡소리나 특이사항 전혀 없이 이렇게 완벽하게 관리가 될 수 있을까 의문점이 들고요. 그리고 진동 또한 이거는 와서 보셔야 됩니다. 진짜 손 댔는데 시동 켜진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정숙하고요. 엔진룸 닫고 들려드리면 그냥 진짜 다른 말씀 드릴 거 없이 정숙하다, 이 말로 모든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엔진 소음 들어봤기 때문에 요 엔진 오일캡을 열어서 엔진 오일 주기 관리를 잘 교환을 하면서 탔는지도, 슬러지가 껴있는지, 요걸 열었을 때 연기가 나는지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캡을 열게 되면 연기는 현재 나는 거 전혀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뚜껑 보면 국산차처럼 이렇게 약간 갈색으로 해서 변색이 왔는지 확인은 못하는데, 일단 슬러지나 찌꺼기 낀 거 전혀 없이 오일 깨끗한 상태로 보이고요. 냄새도 달콤한 냄새 전혀 안 나고 엔진 오일 관리는 조금 하면서 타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머플러 쪽 매연 나오는지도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휴지 가까이 대고 이렇게 보게 되면 현재 매연 묻어 나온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약간 촉촉해졌는데 연료 연소가 아주 잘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해당 차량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충분히 메리트를 보시고 끝까지 봐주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시 한번 이 차량의 장점 정리해드리자면 약 연도수로는 이제 15년 정도, 이제 2006년에 출고된 2006년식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14만 킬로대, 14만 4천 킬로 정도를 주행하고 입고된 차량이라 1년에 만 킬로도 못 탔어요. 한 9천 몇 킬로 정도 타고 입고가 된 차량이고, 또한 렌트리스 영업용 이력이 없어서 개인이 운영을 하던, 개인이 출고를 했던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성능 기록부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가 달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매매단지 입고된 차량 중에 IS가 사고 있는 차량, 뭐 경미한 사고든 큰 사고든 사고가 들어가는 차량이 참 많은 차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차량 외관도 그렇고 안에 주요 골격도 그렇고 교환이나 단순 교환 들어간 거 단 하나도 없는, 그리고 또한 제일 중요한 건 현재 성능 기록을 맡았을 당시 성능 기록사들이 체크했을 때 오일이 새는 부분이 전혀 없는 완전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인 게 정말 정말 놀랍고요. 해당 차량 더 놀라운 거는 이제 금액이죠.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무려 390만원, 400만원 좀 안 하는 금액에 잔고장률 정말 없고 말 많이 없고 그리고 내구성 좋고 주행성까지 받쳐주는 고루 갖춘 요 장점을 많이 갖춘 요 녀석을 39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차량 이제 수입차 처음 입문하시는데 수리비나 이런 부분, 잔고장 부분에서 좀 두려워서 망설이고 계신 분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되면 렉서스사 IS250은 잔고장이 거의 없다는 거 강력 추천드리면서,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은 저희 영상 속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해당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이나 궁금하신 점이 따로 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이웨이 이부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있으니 구매 문의 또는 판매 문의는 언제든 부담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할부로 차량 구매하게 되실 경우 전국 최저 연금리 3%대부터 고객님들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최저금리로 항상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판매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 실차량 검차 후에 전국 최고가 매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탁송거래는 비대면으로 제주도를 포함하여 방문하시지 않고도 전 지역 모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어 중고차 관련 문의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정직하게 판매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십시오.